안녕하십니까. 홀스튜브 한국마사회 승마단 감독 전재식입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보실 영상은 파사지와 탄력성 있는 속보를 만드는 그런 훈련 영상이 되겠습니다. 피아페 훈련에 이어서 파사지 훈련을 하는 영상과 마지막에 파사지를 이용한 탄력성 있는 속보 영상을 보시겠는데요. 예전에 만들어진 영상은 지금 파사지 좋은 모습이죠. 아주 리듬도 좋고 뒷다리 움직임 좋고요. 네, 아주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예전에 만들어진 영상은 같은 날 촬영을 했어도 조금씩 영상을 손보고 업로드 하였었는데요. 8월 15일 훈련부터는 가능한 영상을 손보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고 제목만 분류해서 올리도록 하였기 때문에 영상이 길어질 수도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은 어린 말을 훈련시키는 영상이며 때로는 기승자의 자세와 말의 모양 등도 설명이 되어집니다. 아무래도 일반 기승훈련 영상보다는 난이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마장마술 경기에 출전하는 대부분의 말들은 탄력성 있는 움직임으로 과목을 수행하는데 난이도가 높은 종목일수록 탄력성이 더욱 요구됩니다. 탄력성 외에도 다른 다양한 요소들이 요구되지만 탄력성은 기본적으로 갖추어져야 할 움직임입니다. 그래야지 좋은 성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은 확실하고요. 그런데 탄력적으로 움직이면서 다양한 과목을 실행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말이 직진 운동을 하면서 탄력성을 유지하는 것은 보다 수월하지만 이제적 운동이나 작은 원운동, 곡선 운동을 할 때 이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많은 훈련을 통해서만이 가능한 일이고요. 자, 지금 아직까지는 파사지 훈련하는 영상 보시고 계시고요. 좋은 모습이죠. 예. 칭찬은 과할수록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파싸지 훈련하고요. 파싸지인데 약간 피아페 훈련 느낌이 들었어요. 네, 다시 살짝 피아페 훈련 같은 느낌. 자, 탄력성을 이용해서 그런 다음에 지금과 같이 피아페 하는 그런 느낌에서 시작하는 탄력성 있는 속보를 만들어 줍니다. 자, 탄력성 있는 속보 또 움직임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탄력성 있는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훈련 초기부터 단계별로 계획하고 훈련에 임해야 성공 가능성이 빨라지는 일입니다. 파사지와 피아페는 탄력성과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는 만큼 훈련 초기에 이를 훈련시켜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제가 낭산이를 훈련 초기부터 피아페와 또 피아페를 마치고 파사지를 훈련시켰는데요. 이 또한 탄력성 있는 속보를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지금 속보에서 보면은 탄력성 있는 움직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걸음을 만들기 위해서 근 3개월, 4개월간 열심히 훈련하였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께서도 좋은 성적 있길 바랍니다.